요거 육회거리하고 육사시미하고 이렇게 주문했는데요. 지금 택배가 왔는데 아이스팩이 그 은색 그 호일 케이스에 담겨서 그렇게 배송이 왔거든요. 아이스팩이 하나도 안 녹고 단단하게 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고기로 먹을 건데 더욱더 믿음이 갑니다. 이렇게 육회용으로 손질이 되어 있고 맛있게 양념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배송 온 거는 정말 너무나 만족스럽게 보내주셨습니다. 원래 진공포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썰린 고기 진공포장을 하진 않겠죠? 암튼 싱싱하게 잘 도착했습니다. 맛있게 양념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